우리 딸내미를 일곱 살짜리 딸내미를 앉혀놓고 내가 아버지 많어.
내가 그러지 마노.
진짜요. 한국 여자예요. 한국 선생이.
그래요. 맞아요, 맞아요.
내가 아버지 많어. 우리 아버지 공장하는데요. 너 엄마 많어. 너희 집 어디고? 너희 아버지 차 뭐고? 이걸 묻는 거야. 학생들, 친구들 뭐 여기서 오래 생활했으니까 아니까 그분들이 다 이제 한인학교에 다니고 있고 졸업도 하고 막 그러는데 우리 딸내미를 일곱 살짜리 딸내미를 앉혀놓고 내가 아버지 많어.
내가 그러지 마노.
진짜요. 한국 여자예요. 한국 선생이.
그래요. 맞아요, 맞아요.
내가 아버지 많어. 우리 아버지 공장하는데요. 너 엄마 많어. 너희 집 어디고? 너희 아버지 차 뭐고? 이걸 묻는 거야. 내가 뒤에서 들었어 그거를.
어, 어, 언제?
선생이라는 여자가 지금 이제 베트남으로 사 학년이니까
몇 년 전에?
한국 국제학교, 한국
사 년 전에.
삼, 삼, 사 년 전에?
국제학교
예, 진짜. 그래갖고 내가 내가 열받아갖고 들어갔어.
옛날에 가정환경, 가정환경 조사할 때 뭐 이런 거 있잖아.
많은 짓이냐고. 어? 많은 짓이냐고. 당신 많은 짓이냐.
지금 그렇게 물으면 안 돼요.
지금은 안 돼요. 그렇게 하면.
그렇게 아마 이게 예, 안 돼.
근데 근데 아니 정태씨, 근데 지금도 한인학교에서 쭉 나오잖아 애들이.
그
미팅 이 근처에 오면 애들 가방을 한 두 개, 세 개 들고 다니는 애들은 대부분이 어 쉽게 얘기해 줄게. 식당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주재원 부모가 아닌 애들은 지금도 그 짓을 하고 있어.
담배 하나
진짜요. 그래갖고 내가 그거 보고 내
가방 두 개, 세 개가 뭐예요?
애들 가방 들어주는 거야.
시다발이 하고 있다는 거지.
거짓말 아니야.
얘들끼리?
예. 그래갖고 내 아는 동생이 에 다녀.
몇 학년?
초등학생들, 초등학생.
초등학생들끼리 그래요?
예. 초등학생들이 제일 심해. 중학교, 고등학교는 안 그래. 초등학생들이 제일 심해.
그리고?
그래갖고 내가 어? 그 선생한테 가갖고 내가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, 야, 주전이 한 달에 얼마 벌어? 내가 한 달에 천만 원 벌어. 어? 주전이 이 씨발 내가 막 욕했다니까.
아유, 형님.
그라고 그라고 내가 때려치우고 내가 한국학교 그 다음부터 한국학교를 내가 저는 학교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는 놈이거든
어, 어,
상처가 있으시네.
나는.
나는.
예, 그러니까 그 좀 그런 특별한 케이스 특별한.
아, 근데 근데 애들은 이, 이게 있어요. 그 목표가.
제가 애가 한 다섯 살, 여섯 살 그때부터.
지금 네 살이니까 뭐 곧 느끼겠네요. 네.
그때부터. 왜냐하면,
네 살, 다섯 살 아니고 한 일곱, 일곱, 여덟 살 돼요.
예, 그러니까 한 여섯, 일곱 되면 느끼는 게 뭔가 하면, 뭔가 하면 한국말로 막 지켜.
여섯, 일곱 살.
내 딸내미가 이걸 다 못 알아들어. 그때부터는 애도 복잡해지지만은 부모도 복잡해져.
형님, 제가 좀 엄한 얘기인데 제 얘기가 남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. 남의 얘기, 남의 얘기. 그러니까 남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, 그러니까 뭐 저희들을 염려하는 분들이건 아니면 지금의 한베 가족들이든 아니면 또 뭐 그걸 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끼리 자기들끼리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그거 기준이 뭐냐면, 예, mother tongue이라고 그래가지고, 그러니까 모국어. 그러니까 내가, 내가 내 삶을 사는데 내, 내 언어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. 내 언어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제가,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내 가치, 내 아이덴티티나 내 언어가 하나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
그렇지?
<clears throat> 어차피 우리는 한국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모국어가 한국어잖아요. 근데 우리 자식, 우리의 자녀들은 그게 mother tongue이라는 그, 그 단어 자체가, 예.
우리, 아니, 우리 마누라가, 우리 마누라가 밥을 먹거나 뭐 하거나 나하고 계속 한국말을 하게끔 마누라가 이제 자꾸 한국말을 얘기하거든. 그러면서 어떨 때는 그런 얘기를 해. 야, 니 어디 나가면 안 부끄럽나? 너가 아빠가 한국 사람인데 니는 한국말을 못하면 내가 할 말이 없었지. 내가 한국말을 안 가르쳤나? 그런 것도 있고.